계미일주 일간 계수에게 을사년의 천간 을목은 식신이 됩니다. 식신은 상관처럼 발산하는 기운이 아닌 집중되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식상의 기운이 모두 자신을 드러내는 특성이 있지만 그 중에서 식신의 기운은 장인정신을 가지고 자신의 전문성을 드러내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는 본인 마음에서도 관심사에 더욱 집중하고 몰입하려는 연구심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집요한 설득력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계미일주는 일지에 미토 편관의 기운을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는 신중함과 배려심, 양보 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는 을사년의 을목식신의 기운과는 반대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계미일주에게는 어색함이 됩니다. 하지만 평소에 바로바로 이야기하지 못하고 주춤하거나 쌓아뒀던 것들을 을사년의 식신 기운을 맞이하여 풀어낼 수 있는 것은 일부의 어색함이 있을 수도 있지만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취향과 성향을 과감하게 드러냄으로써 앞으로 방패를 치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향후 자신을 향한 공격이나 업무 부담 등이 줄어들게 되고 그 안에서 자신이 활보할 자유로운 영역을 넓힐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미일주는 을사년을 맞이하여 완전하게 새로운 성향으로 바뀌는 것은 아니겠지만 평소 마음에서 생각만 하고 주춤했던 것들을 열심히 외부로 표출해낼 때 일부의 구설은 따를 수 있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긍정적이게 될 것입니다. 특히 계미일주 일지 미토의 지장간 안에 이미 을목의 기운이 내재해 있기도 하여 을사년의 을목식신의 도래는 자신의 잠재적 색깔을 잘 드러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음 식신을 비롯한 식상의 기운은 여자에게 있어서는 출산의 기운이고 남녀 모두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페르소나를 생성해내는 기운이 됩니다. 그런 만큼 관련하여 자신에게 잠재해 있는 새로운 모습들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식상의 기운은 계미일주 여자에게 있어 남자의 기운과 충돌하면서 독립적으로 자기 주장을 강화시키는 기운이 되기 때문에 연애보다는 일이나 취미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출산을 했다면 자녀에게 더 관심이 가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계미일주 남녀 모두에게는 식상의 기운이 조직의 시스템이나 윗사람과는 충돌하는 기운이 되기 때문에 감정적으로나 직설적으로 조직이나 윗사람과 부딪히려 하기보다 적절히 두루뭉술한 입장을 취하면서 충돌의 상황을 완충하거나 애초에 타협할 수 있는 접점을 먼저 정하고 그 안에서 조율을 하며 조율을 하려 하면 좋습니다.
다음 계미일주 일간 계수에게 을사년의 지지인 사화는 정재가 됩니다. 정재와 편재 모두 결실과 재물의 기운인데 편재가 변동성이 크다면 정재는 안정적인 기운이 됩니다. 그런 만큼 계미일주는 을사년의 사화 정재의 기운을 맞이하여 예측 가능하면서 안정적으로 결과와 결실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천간 을목 식신을 통해 생을 받으면서 작용하는 사화 정재의 기운이기 때문에 기회와 결실, 성과 등의 흐름은 계속 이어질 것이고 식신을 거쳐서 형성되는 정재의 기운이기 때문에 계미일주의 성취가 주변에서 보기에도 충분히 납득이 가는 개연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사화 정재의 기운은 계미일주 남자에게는 결혼과 연애의 기운이 되어 관련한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 계미일주 일지 미토와 을사년의 지지인 사화는 여름의 시작과 끝 기운이 되고 을사년의 천간 을목을 시작으로 식재관의 자연스러운 상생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그만큼 계미일주에게 을사년은 사회적 기운 흐름이 크게 활성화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계미일주 일지 미토의 지장간 안에는 이미 식상과 재성, 관성의 기운이 내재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식재관의 기운이 을사년의 운세 흐름 중에 외부로 활성화되는 것인 만큼 일단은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좋은 기운 흐름은 본인이 그것을 주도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진정으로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미일주의 경우 일간의 힘이 약하고 지장간 안에도 인성의 기운이 없기 때문에 잘해야 한다는 강박적 마음으로 몸과 마음이 경직되는 것에 비해 주체적 힘과 뒷심이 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미일주는 본인의 일주 주변으로 일간을 도와주는 비겁과 인성의 기운이 약하다면 을사년에 너무 앞서 과감하게 새로운 일을 벌이고 큰 욕심을 부리기보다 익숙한 것에 더 큰 비중을 두고 베이스를 탄탄하게 다진 뒤에 조금씩 확장해 나감이 좋습니다. 무언가 새로운 기회가 도래하면 빨리 그것을 잡아채지 못했을 때 사라질 것 같은 불안감과 초조함이 생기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기회라는 게 계미일주 본인이 느끼는 것처럼 그렇게 빨리 사라지지도 않을 뿐더러 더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담을 본인의 그릇을 먼저 제대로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계미일주는 수시로 본인이 의식을 하면서 호흡을 깊고 길게 가져가려 하면 좋고 식사를 할 때에는 최대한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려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행위 하나하나가 쌓여서 마음의 여유로움을 키워주고 상황에 대한 주도권을 갖게 하며 일의 진행에 대한 속도의 균형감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